사례로 창업 용어를 알아보자.
문장으로 배우는 창업 현장 용어 오십 선.
안녕하세요. 스니피드의 김하연.
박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업 전문가 정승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이번 시간에 배울 용어는 어떤 용어인가요?
네, 이번에 배워볼 창업 현장 용어는 베타 서비스입니다.
아, 베타 서비스군요. 혹시 베타 서비스 들어보셨어요?
제가 알파랑 베타는 들어봤는데 혹시 그거 맞나요?
네, 그 비슷한 언저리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베타 서비스에 대해 전문가님과 함께 알아볼까요?
베타 서비스는 프로그램이나 게임 등의 본격적인 상용화 서비스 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실시하는 서비스입니다.
아, 그럼 베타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를 실시하는 건가요?
음, 베타 서비스는 알파 테스트를 거친 프로그램을 정식 프로그램이 되기 전에 사용자들이 테스트하도록 하는 서비스로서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에서의 베타 테스트는 공식적인 소프트웨어 테스트의 두 번째 단계에 해당합니다. 베타는 그리스 문자 알파 다음의 두 번째 글자로 기업은 신제품이 출시되기 전에 미리 정해진 고객들인 베타 테스터들에게 소프트웨어를 심도 있게 사용해보고 문제점을 찾아내도록 합니다.
자, 그럼 심사 현장에서는 이번 시간에 배운 용어가 어떻게 활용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이템으로 베타 서비스는 해보셨나요? 반응이 좀 어떻던가요?
아직 프로토타입의 단계이지만 웹을 통해 베타 서비스를 진행해본 결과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웹을 재방문하였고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서비스에 대한 구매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또한 개선 의견을 바탕으로 서비스를 보완한다면 더 높은 수익률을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베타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저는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베타 서비스가 없었으면 게임의 오류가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 게임하다가 오류 나면 하, 상상도 하기 싫네요, 정말.
맞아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실시하는 서비스다 보니 그만큼 중요하겠죠?
네, 이번에는 베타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 배울 용어는 어떤 용어일지 기대가 되네요. 문장으로 배우는 창업 현장 용어 오십 선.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안녕!